네, 국내 선물 지금 다시 한번, 네, 눌림 이후 지금 매수 신호 쭉 지금 보여주고 있죠. 네, 지금 이번 매수 신호도 역시나 확정이 되게 되면은 저희 바로 매수 진입 가능하죠. 네, 지금 파란색, 네, 저항선 라인 뚫고 올라간 상태에서의 매수 신호이기 때문에 국내 선물 두 번째 원칙에 해당되는 진입자리입니다. 요번에 매수 신호 확정되어지게 되면 저희 바로 매수 진입 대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확정. 저희 이육일 점 칠오, 이육일 점 칠오 매수 진입 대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계약 체결되어졌죠. 저희 바로 손절 라인 여섯 틱 잡고 대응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손절 라인 이육일 점 사오, 그리고 단청 라인은 네, 이육일 점 구오 라인이죠. 네, 지금 긴 양봉에 캔들 나와주면서 네, 단청 확보했죠. 단청 수익 확보하면서 저희 바로 추세 대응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로 손절 라인 네 틱 위로 상향 조정하고 저희 추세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육일 점 육오 라인으로 네, 추세, 어, 손절 라인 옮기고 추세 대응 이어가겠습니다. 추세는 이육이 점 칠오입니다. 이육이 점 칠오 저희 추세 라인 잡고 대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첨되신 분들 전부 축하드립니다. 네, 박진성님 축하드립니다. 네, 김민성님 축하드립니다. 네, 송민성님, 방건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말랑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벤틀리님 축하드립니다. 네, 최강님 축하드립니다. 네, 어, 확실하게 저희 손절 잡고 그 다음에 추세, 네, 추세 라인 잡고 대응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국내 선물, 네, 두 번째, 네, 진입, 어, 국내 선물 두 번째 원칙인, 네, 파란색 저항선 뚫고 올라갔을 때 매수 신호, 네, 뜬 지금, 어, 두 번째 원칙, 어, 진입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 대응했고, 네, 다시 한번 지금 당일 고점 갱신되어지는 모습 보여주면서 상방의 그림 계속 나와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 저희 이육일 점 칠오 라인에서, 네, 어, 지금 저희가 계약이 체결이 됐고, 예, 그 다음에 단청 수익은 확보했고, 손절 라인 조정했고, 지금 추세 대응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당일 고점 이육이 점 이공 라인까지 지금 찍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장 저희, 어, 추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국내 선물, 네, 지금 열 틱 이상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계속 추세 대응 중에 있는데요. 보통 열 틱 이상 올라갔을 때 저희가 단청 수익 확실하게 확보하고 가려면은, 예, 손절 라인을, 네, 손절과 본절, 즉 저희 진입가로 이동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의 재량입니다. 어, 내가 눌림이 좀 크게 오더라도, 어, 어, 버텨내면서 추세 제대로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은 손절 라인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 어, 만약에 내가 단청 수익은 확실하게 확보하고 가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손절과 본절로 이동하셔서 장 대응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국내 선물 계속되는 지금 당일 고점 갱신되어지면서 상방 패턴 그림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이육이 점 오공 라인까지 뚫렸죠. 네, 지금 네틱 남았습니다. 저희 단, 어, 추세까지, 추세 청산까지 저희 네틱 남은 상태에 있습니다. 어, 네. 여기서 눌림 없이 계속 상방 패턴 그림 나와주면은 저희 충분히 추세까지 가져갈 수 있고, 네, 좋은 움직임, 그리고 방향성, 그리고 그림 보여주고 있는 지금 국내 선물장입니다. 네, 계속되어지는 지금 당일 고점 갱신되어지면서 네, 추세까지 저희 완료되어지는 모습 보이네요. 네, 추세까지 확실하게 지금 청산 찍어줬습니다. 네, 이육이 점 칠오 라인까지 찍어주는 모습 보이고, 네, 저희 추세 청산 완료. 어, 추세도 오늘 국선, 네, 기분 좋게 수익으로, 예, 시작을 합니다. 어, 오늘, 네, 국선 지금 수익 나신 분들, 네, 추세도 수익 나신 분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김길중님, 박진성님, 방건님, 네, 말랑이님, 네, 소, 음, 축하드립니다. 네, 벤틀리님 축하드립니다. 어, 네, 이기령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 다행히, 네, 우리가, 네, 어, 원칙 대응한 진입자리에서, 네, 패턴이 깨지지 않고 계속 장이 순응해 줘서, 네, 저희 좋은 추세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수익이 났을 때 항상, 네, 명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어, 수익이 난 거는 제가 뛰어나서, 아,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뛰어나서 아닙니다. 저희는 온전하게 원칙 대응을 한 것 뿐이고 장이 원칙 방향성에 맞게 잘 움직여줬기 때문에 네, 저희가 추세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온전하게 장에 순응할 줄 아는 자세를 항상 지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셨다고 해서 너무 들뜨거나 기분 좋아하시거나 막, 어, 너무, 음, 페이스 조절을 못하는 그런 모습보다는 우리가 좀 더 차분한 마음을 가지면서, 어, 장에 순응했고 원칙 대응했기 때문에 수익을 가져갔다 라고 마음을 가지면서 차분한 마음 유지하면서 저희 다음 진입자리, 어, 나오는지 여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